안녕하세요. 코인에이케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이코인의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릴 겁니다. 자, 먼저 삼월달 동코인의 고가 자리가 천육백오십 원이고요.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가 폭락했고 아직 과대낙폭을 이제 극복하는 구간이긴 하지만 과거에 이제 이탈했었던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본격적인 시세 부양 구간으로 아직 접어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박스권 등락이 장기화되는 과정에서의 단타 수익과 저점 매수 물량 확보 진행해 가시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유의미한 저항대를 뚫어내면서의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중장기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 통해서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세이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저점 타점들, 그리고 눌렀다가 반등하는 타이밍에 위치해 있는 타점들을 정조준해서 네, 우리 추천 코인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이코인 칠십 퍼센트 정도 이제 상승을 노려봤고요. 수익코인 이십 퍼센트 정도 이제 단타 수익, 그리고 아스타코인 이십 퍼센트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세이코인도 구십칠 퍼센트 이제 폭등하면서, 어, 계속 저점에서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 계속 공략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전략 세우는 게 어렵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뿐만 아니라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또 수익도 창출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세이코인에 대한 전략 소통방에서 같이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이코인의 이제 과거 시세 반납한 부분에서 이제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을 전해드리면, 자, 일 차 저항대는 자, 이번에 오백오십 원 캔들을 이탈하고 윗꼬리 달고 조정받고 돌파 못하고 조정받고 이번에도 오백오십 원짜리가 매물대가 되겠고요. 그리고 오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이 차 목표가 자, 육백오십 원 캔들 가격이 되겠고, 그리고 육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면 그 저항대는 구백오십 원, 그리고 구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면 과거에 윗꼬리 달고 조정받은 천백오십 원 캔들을 이제 목표가로 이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현재가 기준 오백오십 원짜리를 이탈하고 저항받은 상황에서 이제 박스권 구간이 계속된다면 이제 오백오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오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육백오십, 구백오십, 천백오십, 천육백오십 이렇게 이제 상방 열려 있으니까 세이코인 이제 보유자분들께서는 단기적으로 오백오십, 육백오십, 구백오십, 천백오십, 그리고 천백오십 뚫어내면 추가 시세 천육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오백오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돌파하면 육백오십, 구백오십, 천백오십, 천육백오십 원 목표로 추가 시세 충분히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자리에서 지금 저점 자리가 계속 앞으로도 높아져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삼백오십오 원과 삼백사십오 원에서 이중바닥을 다졌는데요. 그 이후에 대량거래 유입됐고, 그리고 이제 십오 분 봉상 대량거래 터지면서 시세 분출 나오고 밑꼬리 캔들이 사백이십 원 캔들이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사백이십 원, 사백 원 요렇게 이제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삼백사십오, 삼백오십오 요렇게 이제 기준 잡고 이 구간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그리고 이탈하면 어디서 삼백사십오 원과 삼백오십오 원에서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세이코인 현재가 기준 사백, 사백이십 기준, 그리고 삼백사십오, 삼백오십오 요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자, 이제 밑으로 사백에서 사백이십, 삼백사십오, 삼백오십오 원 요렇게 이제 지지선 잘 활용해서 주요 변곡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그리고 이 구간을 만약에 이탈하면 저점 어디에서 삼백사십오 원과 삼백오십오 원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어, 추가 매수 그리고 재공략 저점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서 압도적인 이제 상승 파동 수익 실현 기회를 다시 한번 네, 잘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실시간으로 이제 매수 매도 판단 혼자서 진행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세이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